제 이름은 이렌 호프 로렌소입니다. 저는 스위스의 취리히 대학교에서 의학을 공부했어요. 그리고 정형외과 전문의가 되었죠. 저는 원래 창조주를 믿지 않았어요. 생명이 진화를 통해 생겨났다고 생각했죠. 다양한 생물의 구조를 비교하다 보면 유사한 점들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러한 유사점이 생물들이 공통된 조상으로부터 나왔다는 걸 보여준다고 생각했죠. 의학을 공부하고 나서 병원에서 외과 의사로 근무했어요. 정형외과에서는 통증이 있거나 잘 움직이지 않는 관절을 인공관절로 대체하는 수술을 자주 하게 되죠. 무릎 관절은 구부리고 펼 수 있을 뿐 아니라 미끄러지듯 움직이면서 살짝 회전할 수도 있어요. 인공관절로는 건강한 무릎에 이러한 자유로운 움직임을 다 따라가지 못하죠. 스케이트를 타거나 춤을 추는 모습을 보면 우리보다 뛰어난 설계자가 있다는 걸 분명히 알 수 있어요. 발이 제대로 움직이려면 관절, 힘줄, 근육, 신경계가 모두 협력해야 해요. 이런 과정이 진화를 통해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기는 어렵죠. 어떤 사람이 집에 와서 성경에 대해 알려주었을 때 창조에 대한 설명이 더 논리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명한 과학자들 중에도 진화론에 의문을 갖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죠. 성경을 공부하면서 하느님에 관해 잘 알게 됐어요. 음식의 맛을 알려면 직접 먹어봐야 하는 것처럼 성경도 사실인지 아닌지 알려면 직접 알아봐야 해요.